한국의 4월 7일 재보궐선거에서 서울에서는 국민의힘 오세훈 후보가, 부산에서도 역시 국민의힘 박형준 후보가 당선됐습니다. 문재인 정부 4년 차의 민심을 확인해보는 기회였다는 점에서 서울과 부산에서 모두 여당이 참패해 정권 심판론이 힘을 얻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곳 버지니아 거주 한인들도 이번 선거가 11개월도 채 남지 않은 대선의 출발점이라는 점에서 관심이 뜨거웠습니다. 맥클린에 거주하는 김기옥 씨는 재외교포로서 한국 정치에도 관심이 많은데 이제는 정치 싸움 대신 국민을 위한 정책을 펴달라 당부했습니다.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일할 사람들이 뽑힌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이번에 조금 여당에서 좀 반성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더 좋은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는 정치한 사람들이 좀 정신 차리고.
애난데일의 순두부 식당에서 만난 한인 여성도 이번에 당선된 오세훈 시장이 주택 문제를 해결해 고국의 동포들이 집 걱정에서 해방되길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아, 뭐 저는 여기서 사니까 별 다른 거는 특별히 모르겠고요. 주택 문제. 그게 좀 잘 해결했으면 좋겠어요. 예.
코안 부동산을 운영하고 있는 김영옥 대표는 진보와 보수를 떠나 정직하고 약속을 지키는 시장이 되길 바란다고 기대를 감추지 않았습니다.
그냥 소망사항이라고 하면은 제발 거짓말 좀 하지 말고 국민하고 지킨 약속은 꼭 좀 지켜주십사 합니다. 저는 진보도 아니고 보수도 아닙니다. 저는 중도인데 지금 하고 있는 꼬라지들이 하도 엉망이라 정말 뭐 누가 됐든 간에 국민들을 위한 그런 정치를 좀 해주시고 좀 더 나은 화끈한 그런 시장이 좀 되셨으면 합니다.
이번 선거로 지난해 4.15 총선에서 180석을 몰아줬던 민심이 1년 만에 야당의 손을 들어준 셈이 됐습니다. 4월 7일 재보궐선거에 당선된 오세훈 서울시장과 박형준 부산시장의 임기는 당선이 결정된 즉시 시작됩니다. 신임 시장의 임기는 당선이 결정된 때부터 전국 동시지방선거가 실시되는 2022년 6월 30일까지 약 1년 3개월입니다. WKTV 뉴스 박남주입니다.